이순신이 열아홉 번 욕한 사람이 있다고? 이순신은 냉철하고 신중한 전략가 스타일이야. 그래서 준비가 되지 않은 전투는 절대 하지 않아. 그런데 이런 이순신과 성격이 다른 한 사람이 있었어. 원균은 성격이 급하고 공을 빨리 세우기를 원했지. 그래서 원균은 너무 조심스러운 이순신의 작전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. 이순신은 원균의 무모함을 비판했지. 완전히 다른 작전 철학이 이 둘의 관계를 악화시켰어. 그러던 중 천오백구십칠 년 잘못된 정보와 정치적 압력 때문에 이순신이 파직되었어. 원균은 경험과 준비도 없이 일본군과 대규모 해전을 벌였고 그 결과 칠천량 해전에서 조선 수군이 거의 전멸했어. 그리고 원균은 이 해전에서 전사했지. 이 사건으로 이순신이 옳았다는 평가가 뒤늦게 나왔고 결국 이순신이 다시 복귀했어. 하지만 원균이 약 백칠십 척을 다 써버려서 열두 척만 쓸 수 있는 상태로 남아있었어. 그럼에도 이순신은 반드시 준비가 다 된 후에 전쟁에 임한다는 작전 철학으로 단 열두 척의 배로 백삼십여 척에 달하는 일본 수군과 전쟁하여 승리했지. 이렇게 모두가 잘 아는 어록이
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 있습니다.
가 나오게 된 거야. 이런 내용이 영화 한산에 담겨져 있다고 해. 재미있었다면 시청해보길 추천할게.